안녕하세요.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. 자, 오늘 며칠이죠? 4월 6일이죠. 오늘 한국 날짜로 4월 6일 날짜로 오버워치가 새로 업데이트가 됐습니다. 제일 큰 점으로는 짜잔! 경쟁전, 랭크전이 드디어 도입이 됐고요. 이제 랭크전을 통해서 이제 사람들이 열심히 등급을 올리기 위해서 이제 게임을 많이 하겠죠. 이게 제 생각에는 이 훈련병 표시가 제 생각에는 이게 제 등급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. 등급을 올라갈 때마다 이게 올라갈 것 같습니다. 제 생각에는 말이죠. 자, 이것도 나중에 플레이하는 이제 게임 플레이를 나중에 올리도록 하겠고요. 자, 오늘의 주 메인 컨텐츠는 새로 추가된 스킨 탐방입니다. 자, 제일 먼저 디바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쓰레기촌 이 스킨은 전번에 추가가 된 거고, 새로 추가된 거 속리오사, 기존에 있던 이 쓰레기촌 스킨에서 색깔만 약간 좀 바꾼 전설 스킨이네요. 그리고 꿀벌도 원래 있었죠? 꿀벌도 원래 있었지만 색깔만 조금 바꾼 풍뎅이 스킨입니다. 자, 한번 감상해 보시죠. 약간 사람들이 꿀벌 이제 메카 디자인이 마음에 들기는 하는데 색깔이 약간 좀 몸 튄다 그러시는 분들이 많아서 새로 추가한 스킨이 아닐까 싶습니다. 약간 좀, 남성 취향 저격용이죠 이게. 자, 다음 스킨은 겐지. 드디어 겐지가, <laughs> 전설 스킨이 없던 겐지가 전설 스킨이 완성이 됐습니다. 와, 보시면 진짜 놀랄 겁니다. 바로 한조처럼 얼굴이 드러나 있는 인간형 스킨입니다. 멋있죠? 공들여서 잘 만든 것 같아요. 겐지가 원래는 이렇게 생겼었구나 라는 걸 아실 수가 있습니다. 검도 약간 많이 바뀌었죠, 이렇게. 자, 다음 스킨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라인하르트. 원래 기존에 있었던 라이언하르트랑 약간 좀 색깔만, 텍스처만 약간 바꾼 스톤하르트입니다. 약간 좀 고대시대적인 느낌이 약간 좀 추가가 됐죠. 이런 텍스처도 나쁘지는 않은 것 같아요, 진짜. 왜냐면은 백발이기 때문에 머리색이랑 굉장히 좀 어울려요.
네, 다음은 로드호그. 원래 토아 스킨이랑 마코가 있었는데 그래서 약간 좀 스킨 색깔만 약간 좀 바꾼 섬사람 스킨이랑 그 다음에 상어 미끼 스킨입니다. 좀 그렇게 특출난 건 없는데 원래 있었던 전설 스킨에서 약간 좀 색깔만 바꿨네요. 자, 그 다음은 리퍼. 네, 제가 이미 샀기 때문에 지금 장착이 돼 있는 모습이죠. 원래는 밤까마귀 스킨인데 색깔을 좀 바꿔서 이렇게 멋있게 활활 타오르는 듯한 느낌을 주는 스킨으로 바뀌었죠. 다음은 메르시입니다. 맥크리는 새로 추가된 게 없어요. 아, 메르시도 없구나. 메이. 새로운 전설 스킨이 추가가 됐습니다. 완전 새로운 디자인이고 이름은 서린이네요. 약간 좀 굉장히 좀 두꺼운 옷을 껴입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, 그 다음 예티 사냥꾼. 색깔만 약간 좀 바꿔서 전체적으로 하얀색을 띠고 있는 밀리터리 비슷하게 이런 식으로 만들어졌네요. 자, 그 다음은 바스티온. 원래 있었던 목재 로봇, 아니 골동품에서 목재 로봇, 이렇게 색깔이 약간 좀 바뀐 전설 스킨과 태엽 로봇. 이것도 원래 증기 로봇에서 약간 좀 바꾼, 색깔만 텍스처랑 약간 좀 바꾼 스킨이죠. 근데 개인적으로는 이게 제일 최고인 것 같아. 이게 제일 예쁘지 않아요? <laughs> 자, 다음은 솔저도 없는 걸로 알아요, 제가. 시메트라도 없고 위도우 메이커가 새로 스킨이 추가가 됐습니다. 제일 먼저 사냥꾼이라는 전설 스킨인데, 안 그래도 예쁜 바디 라인을 타이트하게 지금 굴곡이 하나하나 다 살아나게끔 디자인을 해줬죠. 다음은 여백작. 원래는 제 생각에는 이 스킨이 좀 더 빨리 만들어졌던 것 같아요. 그 다음에 이걸 이제 약간 색깔을 바꾼 것 같고, 여백작 스킨입니다. 프랑스의 백작을 모티브로 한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은 자리아가 있나? 자리아도 생긴 것 같은데. 자, 보겠습니다. 북극.
완전 러시아, 시베리아에서 활동할 것 같은 그런 스킨이죠. 완전 그냥 끼워 입었네요. 네, 메이랑 이제 자리아랑 상호 대사 중에 자리아님은 이 추운데도 옷을 안 입으시나요? 이런 이제 대사가 있는데 이 스킨을 입으면 어떻게 될지 한번 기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대사가 바뀔지도 모르겠어요. 이거는 이제 색깔놀이. 네, 색깔만 조금 바꾼 똑같은 디자인의 스킨이네요. 자, 그리고 그 다음 정크랫. 이거 보고 저 정말 놀랐습니다. 시골뜨기. 진짜 장난 아니지 않습니까? 약간 이런 <laughs> 나무 지폐 맞아서 죽으면 약간 좀 기분 좀 이상하긴 하겠는데, 진짜 스킨 디자인 정크랫이 제일 최고인 것 같아요, 제 생각에. 이거 처음 났을 때도 되게 제가 충격을 받았었거든요. 이거는 약간 좀 스킨 색깔만 조금 바꾼 스킨, 이제 머저리 스킨이고요. 그 다음에 허수아비가 이제 시골뜨기의 색깔 놀이판입니다. 이게 먼저 나왔었겠죠. 이게 먼저 디자인 됐고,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스킨의 색깔을 약간 좀 바꿨겠죠. 네, 자, 그리고 다음은 젠야타는 이미 있고, 토르비온이 뭐가 있을까요? 아, 이거는 전번에 추가가 된 거고. 자, 파라. 파라도 색깔 놀이 스킨이 추가가 됐습니다. 자, 썬더버드. 진짜 멋있게 바뀌었죠. 굉장히 멋있습니다. 원주민 그 토템을 본따서 만든 것 같네요. 자, 그 다음은 마지막으로 한조. 한조는 추가된 거 없는 걸로 알고 있는데, 네, 없죠. 네. 이것으로 이제 스킨 이제 쇼케이스가 마무리가 되었고, 네, 마지막으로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경쟁전 추가가 된 게 가장 크다고 생각이 듭니다. 이제 경쟁전 영상을 찍고 올릴 예정이니까 많이 기대를 해주시고, 그 다음에 제가 금주의 플레이라는 새로운 코너를 만들었는데, 제 메일로 이제 자기가 생각하기에 정말 멋있는 하이라이트 장면이 나왔다 그러면은 그 영상을 녹화를 해주셔서 제 메일로 보내주시면 되고요. 더 자세한 설명은 해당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이었고요. 이 영상이 유익했다면 좋아요 버튼과 채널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